오늘 설교 제목은 너희를 치지 못하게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 뭐라고요? 너희를 치지 못하게.
너희를 치지 못하게.
다시 오늘 설교 제목 뭐라고요? 너희를 치지 못하게.
너희를 치지 못하게.
자, 지난주에는 오병이어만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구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만으로 남자만 오천 명 먹고 남게 하신 역사는 실제 사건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우리와 같은 수준일 수 없는 하나님께서는 능히 행하실 수 있는 일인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오병이어 역사와 같은 모든 종류의 하늘의 힘과 역사들, 곧 일반 은총이든 특별 은총이든 간에 우리 인생들이 이 땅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 영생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서 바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모든 중심, 근본, 실체이시고, 그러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는 천지창조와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언제나 함께 하시며 그렇게 하도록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시어 한 뜻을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병이어로 남자만 오천 명 먹고 남게 된 사건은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그 위치와 역할에 따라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실제들 중 하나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 위치와 역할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신 일들 중에 극히 일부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 하나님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 등의 위치와 역할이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 일들에 포함되고 직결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러한 사실은 원론적으로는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도 단지 오병이어밖에 안 되는 헌신이나 섬김, 나눔 등이라 하더라도, 심지어는 그러한 오병이어 정도만큼도 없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마치 남자만 오천 명 먹고 남게 된 역사와 열매들, 더 나아가 무에서 유로 천지 만물이 창조된 것과 유사한 응답과 역전들 등이 실제로 가능할 수 있고 생생히 경험될 수 있게 됨을 내포하는 것이자 한편으로는 약속하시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말씀들의 믿음과 함께 그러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 구원의 일이 얼마나 실제적이고 강력한 것인지를 잘 알 수 있게 하는 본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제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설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그러니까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이 입구에 이 좌우의 설주 인방은 이제 그 문 기둥 사이를 연결하는 아래나 위에 그 대입니다. 그러니까 문 입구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바르고 뿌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은 이러한 유월절 어린 양을 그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는 일을 이 모세의 뜻이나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모세가 명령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했다는 사실이 중요, 중요합니다. 뒤에 보면 이제 그렇게 쭉 하게 되는 거죠. 그 말씀대로 이렇게 하라는 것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때 이십삼 절 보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이렇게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약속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정말 이 말씀대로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 땅의 노예 상태로 있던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장자들은 죽지 않게 돼. 그 애굽의 모든 장자들, 심지어는 짐승의 처음 난 것들까지 다 죽게 되었지만 그 애굽 땅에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장자는 단 한 사람도 죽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는 실제 사건입니다. 참 믿기 힘든 일이고 어떤 면에서는 영화와 같은 그런 일이지만 우리가 보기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 수준에 하기 힘든 일이라고 해서 불가능 같아 보이는 일이라고 해서 하나님께 있어서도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못하고 우리에게 불가능하고 우리가 상상도 못할 그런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하고 같은 수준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쉽게 행하시고 완벽하게 행하시고 역전까지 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이러한 역사에 있어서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그 자체에 어떤 하늘의 힘이나 구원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뒤에 자세하게 말씀드릴 것이지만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과 직결되는 것입니다. 예표와 모형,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에 있어서, 그 십자가 보혈에 있어서 예표와 모형, 그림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따지고 보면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의 능력이 시간과 공간들, 시대와 나라들을 초월해서 구원의 능력으로 실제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가능한 이유는 그 구원자 예수님, 오늘부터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심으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은 하나님만큼의 능력인 것이다. 그 하나님만큼의 능력이라는 것은 어떤 제한이나 한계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 무엇에 있어서도, 시간과 공간들에 있어서도 제한이나 한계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온 세상과 모든 일보다 더 크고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영원이라는 것을 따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영원보다도 작을 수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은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구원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처럼 예수님 오시기 전에도 능력이 되고 예수님 오신 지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도 능력이 되고 세상 끝날에 있어서도 부활에 있어서도 영원에 이르기까지 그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 십자가 보혈은 권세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구원의 일에 있어서는 예수 십자가만의 역사일 수는 없습니다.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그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시공을 전진한 하늘의 힘으로 그러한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그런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실제 사건과 역사와 경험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든 일들에 있어서 단 한 번도 당하되 없이 그런 예수 십자가 목숨 구원, 그 예수 십자가 목숨과 구원의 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고 경험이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에 있어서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아버지, 그 이체의 가상 모든 주권 통치 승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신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인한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의 장자가 죽지 않게 된 그런 구원의 일부터 해서 성경의 모든 역사들, 오늘 우리들이 예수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는 그 모든 일들, 세상 끝내 신령 몸으로 부활, 영원한 영원 생명 이르기까지 있어서 모든 종류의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은 근원적으로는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으로 하나 되셔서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다 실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성부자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하늘힘과 구원의 일들을 실제로 경험하는 일에 있어서 생생하고 강렬하게 경험하는 일에 있어서 다른 무엇보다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신앙이 중요합니다. 말씀의 신앙. 우리 예수님 믿고 구원에 참여하는 게 가장 우선이고 가장 전제입니다. 제약과 진노와 심판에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것으로 실제로 거듭난 자들, 그 실제로 거듭난 자들이 따지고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말씀이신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자들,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고 뒤바뀐 자들이 누릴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구원에 참여한 자, 그러니까 모든 그런 하나님과 구원 일들을 누림에 있어서 우선이고 전제일 뿐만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말씀의 신앙과 함께 살아있고 깨어있는 신앙, 본질적으로 말씀의 신앙과 함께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가 간구하는 그런 응답부터 해서 은사와 은혜와 능력과 그런 예비되고 승리하게 되고 역전되게 되는 그 모든 역사들에 있어서, 다른 말로 그러한 일들이 다 하늘의 힘과 구원의 역사들입니다. 구원의 일들의 그런 일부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마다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 되심으로 인한 그런 역사들인 것이고, 본질적으로 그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기 때문에 삶의 자리에서 그러한 하나님으로 인한 힘과 능력들을 생생하게 누리고 또 기도 응답도 풍성하게 경험하고, 그러한 모든 신앙에 있어서 삶의 자리에 있어서 하늘의 힘과 능력들을 누리는 일들이 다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신앙과 연결되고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더 살펴보면요. 자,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이 재앙을 피하게 되고 죽지 않게 되며 사망의 심판에서 삶의 구원을 얻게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러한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자체의 어떤 하늘의 힘이나 구원의 능력이 있었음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한 유월절 어린 양 구주 예수님에 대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 가운데 가장 대표되는 것들 중 하나인 것입니다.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와 전적으로 연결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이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제약들과 싸울 수 있고 혹 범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킬 수 있으며 무엇보다 주야로 더욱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구주 예수님에 대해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 중 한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 그렇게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을 넘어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의 구원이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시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생각 이상, 상상 이상의 능력과 영향력이 될 수 있으면 바로 그러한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시간 공간보다 온 우주보다 더 크시고 영혼보다 더 작으실 수 없는 성자 하나님이시자 구원자시고 중보자시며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영적으로는 진노와 사단과 음부와 사망과 심판들의 노예 상태인 우리 인생들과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종 등과 같은 위치와 역할이신 구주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일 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신령 몸으로 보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의 대속과 되신 나음과 평 등에 있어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의 일들을 다 이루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하나하나에 있어서 십자가 구원에 다 포함되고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 의체의 역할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분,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모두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하나하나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누리고 경험하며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상 그러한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으로 인한 시대와 나라를 넘는 모든 구원 일들과 그에 있어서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과 경험들, 직접적인 현실적인 하늘의 힘과 경험들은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그 이치를 가사 모든 주권과 통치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도 못할 사랑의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하늘님과 구원의 일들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로 인해 가능한 것이고 애초부터 시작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는 세상 끝날과 영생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에 있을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이천 년 교회사, 오늘날 우리들 심지어는 천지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혼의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단 한시라도 분리별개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역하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한 하되서 한 뜻을 이루시는 그러한 성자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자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인 것인데, 실상 바로 그러한 성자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근원적이고 실질적인 역사가 너무나 중요하고 그러한 이치와 원리에서 단 한시라도 간과하거나 망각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되면 오늘 본문과 같이 바로 그렇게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과 그러한 말씀대로의 믿음과 함께 말씀이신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 그대로 재앙을 막으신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가 실제가 되고 생생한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듯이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신 지 대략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단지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말씀이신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로 인해 사망과 심판과 영벌의 재앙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자 정말 영생의 백성으로의 구원의 일이 실제가 되고 생생한 경험이 되며 정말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뭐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한 구원의 역사의 이치와 원리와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우리들 믿음으로 값없이 실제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하나님의 것, 천국의 백성으로 완전히 뒤바뀌게 되면 근원적으로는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을 말씀대로 믿음으로 인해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고 마치 목욕하듯 통째로 하나님 것이 되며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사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 대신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천국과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사단 마귀도 우는 사들 같이 삼킬 자들을 찾는 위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서 우리 주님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다한 날까지 그렇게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것은 맞지만 전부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자라도 얼마든지 이렇게 제약도 음란한 세상 속에서 예상치 못한 시련과 위기들, 홍수와 강풍 같은 일들을 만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죄와 세속과 정욕과 불신앙들 등으로 인해 마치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원치 않는 사람 먹대 인체지들 등과 같은 징계와 권고들도 순간순간 있을 수 있는 현실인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삶의 자리 역사의 현장들 속에서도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말씀대로 사모하고 붙잡으면서 말씀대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사랑과 나음들, 승리와 역전들 등을 말씀 하나 되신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로 인해 실제로 누리고 오늘 본문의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본질적으로 조금 더 다를 수 없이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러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마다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의 시대와 나를 뭐 다 직결되는 것입니다. 직접적 경험의 그 약속하신 성령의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실제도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당연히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하나하나 나타내서 경험케 하시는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중 극히 일부인 것입니다. 근원적으로는 그러한 성부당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세상 끝날의 신령 몸의 부활에 있어서도 동일한 이치와 원리인 것입니다. 근원적으로 성부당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구제 십자가 목숨값의 대속가 되신 나음과 화평의 구원의 오늘 본문의 역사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믿음으로 거듭난 그 구원의 일뿐만 아니라 신령한 몸의 부활에 대한 값과 대가들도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직접 현실적으로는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실제에서 정말 신령한 몸으로 부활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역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 예배의 은혜에 참여하며 세상의 하늘의 신령한 힘과 능력을 누리는 것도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 예배 드리는데 제약되고 허물 많은 우리들이 예수 십자가 보혈의 은혜 공로를 의지해서 십자가 붙잡은 은혜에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믿음의 담력을 얻을 수 있고 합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름을 의지하며 올려드리는 그런 모든 일들 가운데 예배 영이시고 하나님 영이시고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의 실제에서 이 예배와 함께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가장 큰 은혜를 예배하신 이 예배와 함께 세상에 못할 하나님의 힘과 능력들을 가장 생생하고 강렬하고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 한번 올려드리고 그 기도 한번 응답받는 것에 있어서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고 하나님의 모든 뜻과 약속 말씀대로 실행하시는 성령님, 특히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에 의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질적인 그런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배가 열납되고 그 기도의 응답이 생생함에 있어서 그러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이 근원적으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바로 그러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말씀으로 하나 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 한번 한 기쁨으로 올려드리고 연락됨에 있어서도 또 우리의 기도가 신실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에 합당함에 있어서도 우리가 얼마나 말씀의 신앙인지, 얼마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말씀으로 주야로 읽고 듣고 묵상하고 실천하고 증거하는 등과 같은 그런 결단과 몸부림으로 나아가는지가 사실은 생각 이상으로 직결된 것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근원적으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오늘 본문, 또 우리들의 구원, 우리들의 삶의 자리, 이 예배, 우리의 기도 한번 세상 끝날까지 실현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다 포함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역사들의 실제와 경험들이 있어서 얼마나 믿음으로 몸부림치는지, 어느 정도로 말씀의 신앙인지가 결코 작게 연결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날마다 순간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더욱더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을 사모하고 갈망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본질적으로 말씀의 신앙입니다. 그조차도 우리 힘으로 안 된다고 했습니다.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의 힘을 얻어서 죄악과 싸우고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 삼는 그러한 신앙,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이 되어 세상에 잊지 못할 하늘의 힘과 능력들, 말씀 하나 되신 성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능력들을 날마다 풍성하게 누리고 또 나누고 또 세상에 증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승리하는 모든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장자들이 살림을 있게 되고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며 구원의 일들을 누릴 수 있게 되었는데, 오늘 우리들이야말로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으로 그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심으로 인한 구원으로 인해서 구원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백성됨의 세상에서 못할 하늘의 힘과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이름과 약속된 성령님의 실제와 경험은 오늘 이 시간까지도 생생하고 강렬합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일들은 하나님 아버지 상상 못할 은혜와 사랑과 능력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의 역사들을 단 한시라도 망각하지 않고 순간순간마다 기억하고 사모하고 갈망하고 감사하고 찬미하는 저희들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그로 인해 하늘의 신령한 힘과 능력들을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경험하는 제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말씀대로 기뻐 역사하시오니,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 십자가를 자랑하며 그 약속하신 성령님의 하늘의 힘과 은혜를 의지하며 더욱더 죄악과 싸우고 말씀과 기도와 찬미로 무기 삼는 신앙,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신앙, 정말 세상에보다 하늘의 신령한 힘과 능력들이 저희 안에 저희 온 지경에 차고 넘치는 것들을 보고 경험하며 더욱더 기뻐하고 찬미하며 증거하는 복된 신앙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